네, 이 학년 여러분, 어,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기가팍팍 기술가정 시간에 박혜민아 선생님인데요. 자, 이번 주 동안 여러분들이 어, 시험을 치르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또한 어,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우리는 이제 시험도 일단 끝이 났고, 어, 앞으로 있을 또 다른 시험을 또 대비해야 하기 때문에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단원 삼, 한식, 한복, 한옥과 생활문화 창조 부분이고, 그중 소단원 삼 다시 일인 한식과 건강한 식생활 부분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과서로는 사십오 쪽에서 오십일 쪽에 해당하므로, 어, 교과서를 꼭 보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학습 목표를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일. 한식의 우수성에 대해 설명할 수 있다. 이. 다른 나라의 식생활 문화를 이해할 수 있다 입니다. 자, 먼저 우리는 한식의 우수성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한 뒤, 어, 한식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의 식생활 문화도 함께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사십육 쪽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식은 우리나라의 고유한 음식으로 자연 환경과 문화적 특성 등의 영향을 받아 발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종류와 조리법이 매우 다양한데요. 그 중에 한식의 가치를 크게 세 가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건강한 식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제공합니다. 그 이유는 한식은 영양적으로 균형을 잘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개인과 가족이 건강한 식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라는 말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또 친환경적 재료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어, 그 예로 로컬푸드와 제철 식품이 있겠습니다. 자, 로컬푸드라는 건 어, 지역 내 반경 오십 킬로미터 이내에서 생산되는 그러한, 어, 친환경적 재료를 의미하게 됩니다. 그것을 사용하여, 어, 한식의 가치는 좀 더 높아질 수 있고요. 뿐만 아니라 각 계절에 나오는 제철 식품을 이용하게 된다면 그 영양소를 골고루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건강한 식생활 영위뿐만 아니라 친환경적 재료, 그로 인해 우리는, 음, 한식의 가치를 더욱 높일 수 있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속 가능한 식생활인데요. 자, 이것은 어, 의례나 명절에 우리가 이웃과 함께 음식을 나누어서 먹기 때문에 그 안에서 나눔과 배려의 문화를 어, 생겨날 수가 있고, 이것이 크게 볼 땐 지속 가능한 식생활에 도움이 된다는 점에서 가치로 받아들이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최근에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건강한 식생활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아지고 있는데요. 특히 비만이나 당뇨, 이런 심장질환 등 식생활에 영향을 받는 질병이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는 건강한 식생활을 실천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주목을 해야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한식의 우수성입니다. 한식의 우수성은 크게 다섯 가지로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각각 슬라이드를 만들었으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주식과 부식의 조화입니다. 주식은 밥과 부식인 반찬으로 이루어진 것을 말하게 되는데, 어, 이것은 주식에서 부족할 수 있는 영양소를 부식을 통해 섭취하여 균형 있는 한 끼 식사를 어, 가능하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주식과 부식의 조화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그로 인해 균형 있는 식사가 가능하겠죠. 자, 더불어 한식은 채식과 육식의 비율이 적절하게 됩니다. 특히 음, 곡류와 채소 등의 식물성 식품을 주로 사용하면서 고기나 생선 등의 동물성을 포함한 어, 이런 동물성 식품을 어, 채식과 육식의 비율에 적절하게 어, 나누어서 함께 섭취를 하여 좀 더 건강한 식생활을 야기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중복되지 않는 재료와 다양한 조리 방법이 어, 한식의 우수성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어, 말 그대로 중복이 되지 않는 재료, 다양한 재료를 사용하고 그와 관련된 고유한 양념을 이용하게 됩니다. 더불어 다양한 조리 방법에는 뭐 끓이기, 찌기, 데치기, 볶기 등등 또 생으로 먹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이런 조리 방법을 통해서 다양한 재료를 이용하여 음식을 마련하겠죠. 자, 이뿐만 아니라 음식의 맛과 색이 조화롭게 이루어지고 더불어 이제 영양적으로도 비율과 균형이 잡힌 식사를 가능하게 합니다.
네, 세 번째 한식의 우수성으로는 어, 우리가 늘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발효식품의 발달입니다. 일단 우리 조상들은 식품을 장기간 보관하기 위해서 발효하는 방법을 이용하게 됩니다. 특히 발효한 음식은 저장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장기간 보관이 가능하게 되고요. 또한 몸에 유용한 성분과 맛을 얻을 수 있어서 이것들이 소화까지 잘 되게 하는 어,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발효식품에는 김치, 음, 된장, 고추장, 간장, 젓갈, 장아찌 등이 해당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약식동원 사상의 실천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약식동원이라는 말이 아주 생소할 텐데, 어, 뜻이 우리 교과서에도 아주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별표를 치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식동원이란 약과 음식의 근원이 동일하다라고 되어 있죠. 말 그대로 음, 좋은 음식은 약과 같은 효능을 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평소에 식생활이 중요하다라는 걸 뜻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런 약식동원 사상을 철학으로 삼기 때문에 어, 한식 상차림을 통해서 건강을 유지하고 어, 그것을 더 노력하기 위한 것으로 이런 사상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네, 한식의 우수성 마지막으로 명절 및 절기 음식의 발달입니다. 자, 이때 절기 음식이란 일 년을 이십사 절기로 나누고 이 절기에 따른 계절의 변화에 따라서 어, 생산되는 여러 가지 재료를 사용하여 맛과 의미를 부여해 음식을 만들어 먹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데요. 대표적인 것으로 정월 대보름에 우리가 나물이나 어, 이런 견과류 부럼을 먹는 것들이 어, 예시로 볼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때 제철 재료를 활용하기 때문에 그 계절에서 부족하기 쉬운 영양소를 함께 보충할 수 있고요. 더불어 지역사회와 공동체 생활을 영위할 수 있어서 어, 이웃과 함께 나눠 먹고 또한 조상들의 이러한 배려와 나눔 정신을 우리는 옛날부터 어, 엿볼 수 있었다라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한식의 우수성은 어, 주식과 부식의 조화, 중복되지 않는 재료 및 다양한 조리 방법, 그리고 발효식품의 발달, 약식동원 사상의 실천, 마지막 명절 및 절기의 발달로 여러분들이 꼭 잘 기억할 수 있도록 하시고 중요한 표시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는 다른 나라의 식생활 문화와 관련된 것들이 쭉 나오게 되는데요. 이 식생활 문화는 그 나라의 자연 환경이나 종교 등 사회적, 문화적 환경에 영향을 받아서 어, 만들어지게 됩니다. 세계 여러 나라는 서로 다른 재료와 조리 방법으로 다양한 식생활 문화를 발달시켰는데요. 그 중에서 꼭 봐야 할 부분만 함께 보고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중 첫 번째 미국은 일단 재료가 풍부하고요. 다양한 이민자들이 식문화 혼합을 통해서 발달하게 됩니다. 더불어 육류 위주의 식생활을 하게 되어 대표 음식으로는 우리가 많이 좋아하는 이런 스테이크나 햄버거, 핫도그 등이 어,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프랑스인데요. 자, 프랑스도 역시나 다른 나라의 문화를 수용하고 음식 문화가 많이 발달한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향신료로 맛과 향을 더하고 뿐만 아니라 어, 맛과 더불어 이런 시각적인 효과를 매우 중시하는 어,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 뭐 삼 대 요리라고 하는 달팽이 요리나 푸아그라, 송로버섯, 캐비어 등이 프랑스에서 발달하게 됩니다. 네, 이탈리아에서는 어, 음, 풍부한 음식 재료가 이 지중해성 기후를 통해서 얻게 되는데요. 어, 특히나 올리브유나 토마토, 마늘을 많이 사용하는 지중해 요리가 발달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음식으로 우리가 자주 먹게 되는 파스타나 리조또, 라자냐, 피자 등이 해당됩니다. 네, 멕시코는 일단 원주민이나 스페인 음식이 혼합된 형태로 발달하게 되는데 이러한 매콤한 그리고 자극적인 향신료를 많이 사용하여 뭐 타코나 나초, 케사디아 같은 것들이 많이 발달하게 됩니다. 네, 다음은 인도인데요. 인도는 특히나 종교에 따라 음식의 맛이나 조리법이 매우 다양하게 지역별로 분포가 됩니다. 특히 카스트 제도가 식생활에 많은 영향을 주고 어, 더불어 향신료 종류도 매우 광범위하게 사용되어 있어서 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커리, 카레 같은 것들이 많이 발달하게 되고 어, 뭐 요구르트도 여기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죠. 우리가 자주 먹는 요구르트도 인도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네, 뭐 중국만큼 어, 식생활 문화가 다양한 나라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엄청난 재료와 향신료가 정말 발달하게 되는데요. 뭐 베이징 요리, 그 다음에 뭐 상하이 요리, 지역에 맞게 쓰촨 요리, 광둥 요리로 사 대 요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베이징 하면은 북경 오리가 가장 대표적이고, 상하이 요리는 이제 특히 동파육이라는 어, 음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쓰촨 요리에는 맵고 짜기 때문에 마파두부가 있었고, 광둥 요리는 좀 담백한 맛으로 뭐 상어 지느러미 찜 이런 것들이 발달했다고 합니다. 네, 우리나라와 좀 유사한 일본은 주식과 부식이 우리나라처럼 나뉘어져 있고, 특히 콩과 관련된 음식이 발달합니다. 또 역시나 시각적인 효과를 매우 중시하고 뭐 음식에 따른 그릇을 구분하기도 한다고 하죠. 그래서 뭐 대표적인 음식은 스시가 있겠습니다. 네, 여자분들이 매우 좋아하는 베트남 요리도 주식은 쌀로 나뉘고 주, 부식은 반찬은 채소나 어패류를 많이 이용하게 되는데요. 어, 뭐 대표적인 예로 뭐 분짜나 짜조 이런 거 월남쌈 등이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다양한 나라의 어, 음식 문화를 살펴보았는데 이 부분은 사실 뭐 그냥 한번 보고 넘어가도 될 정도로 뭐 간단하기 때문에 시험 문제 출제는 안 할 예정이에요. 하지만 한식과 관련된 가치나 우수성을 꼭 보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배우는 교과서 오십 쪽에 해당하는 건강한 식생활 부분도 역시나 우리나라와 관련되기 때문에 이 경, 이것도 이제 중요 표시를 하면서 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밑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식생활이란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다양한 식품을 통해 자신에게 알맞은 양을 섭취하는 식생활을 말한다. 자, 그래서 한식과 건강한 식생활의 연관성은 무엇이냐? 영양적으로 균형 있는 식단을 제공할 수 있고요. 또한 다양한 재료와 신선한 조리 방법을 이용하고 마지막으로 영양소의 손실을 최소화하는 조리 방법을 선택하기 때문에 특히 한식은 건강과 매우 밀접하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건강한 식생활을 위해서 한식을 추구해야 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